자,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작할 내용이 이제 법원, 조직법, 경찰 공무원법 이제 관계를 다 봤고, 오늘 할 내용이 이제 그 행정행위 관련된 내용인데, 이 강의 시작 전에 이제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보를 하나 준다라면은, 어, 그 실무종합 있잖아요. 실무종합이 이제 여러분들 그, 그 이십 개년 총알 기출에 보면은 승진이, 승진. 그 승진이 실무종합에 있는 내용이, 예, 승진으로 이렇게 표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핵심 서브 강의, 아, 이제 핵심 서브 책 작업하고 바로 이어서 오엑스 작업을 하고 조금 여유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실무종합 그 이론서 또 관련 문제 내용들 다 지금 작업하느라고 또 책 작업. 그런데 이제 그 실무종합 책 작업을 이렇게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요번 채용 시험에서 이제 올해는 칠월 달에 경간부, 경희공채라고 그랬죠. 경간부 시험이 있고, 그다음에 팔월 달에 순경 채용 시험이 이렇게 있고 그러잖아. 그런데 요번에 삼월 달에 시험 봤던 여러분들 내용 중에 가장 당황스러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사십 번 문제의 그 대화경찰 관련된 내용, 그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은 사실상 실무종합에서는 일반적으로 다루는 이론이에요. 그리고 이미 기출이 됐던 내용이고. 그런데 이제 요번에, 어, 실무종합 그 책 작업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 경찰학에 들어와 있지 않는 이런 이론들이, 유익한 이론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럼 요거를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승진도 사십 문제, 채용도 사십 문제, 경위 경채, 경관하고 용어를 같이 쓸 게 지금 이제 버릇이 지금까지 돼 있으니까 전부 다 사십 문제로 이렇게 출제가 되잖아요. 이렇게 출제가 되는데, 어, 그전에는 채용 같은 경우에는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것도 또 선택 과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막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실무종합에서는 했지만은 신경을 안 썼는데, 요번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오늘부터 이해충돌 방지법이 시행이 돼요. 그러면 실무종합에서는 이해충돌 방지법이 벌써 저는 이제 다 분석이 되어 있거든요. 이해충돌 방지법이 예, 이 지금 오늘부터 시행이 되는데, 실무종합에서는 어, 자세히 다루어지거든요. 객관식 문제까지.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경찰학에서 첫 파트에서 배웠던 비범죄화 이런 걸 배웠잖아. 그러니까 비경찰화와 비교되는 비범죄화가 이렇게 클로징돼서 오답 내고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이제 뭐 비범죄화, 그다음에 비경찰화. 그런데 새로 들어온 이제 용어들이 과범죄화, 신범죄화 뭐 이런 용어들이 새롭게 이제 이렇게 들어오고, 위험 같은 경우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경찰학에서 이제 다루지 못하는 이제 이런 그 이론들이 있는데 요걸 어떻게 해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마 이제 어, 내일이나 모레부터 이제 실무종합도 이제 인강을 촬영을 할 거예요. 그럼 촬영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경찰학이나 실무종합은 동시에 내가 다 그 연구를 하고 강의를 다 하잖아요. 그러면 경찰학에 없는 내용, 실무종합에만 있는 내용. 그럼 경찰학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실무종합에 있는 내용이 지엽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이런 거를 무시할 수가 없는 시험 추세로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무종합에 있는 내용 중에 경찰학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 중에 아, 요런 거 정도는 출제가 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그 무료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올라에듀에 들어가서 무료로 볼 수 있게끔 예, 해 드릴 테니까 신경을 바짝 쓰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요즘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배우는 내용들이 지금 경찰행정법을 배우는데 경찰행정법을 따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당연히 배워야 돼요. 근데 과하게 배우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요번 삼월이나 경관부 시험이나 뭐 승진 시험이나 세 번을 다 봤지만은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가르쳐낸 그 범주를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경찰학은 다섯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마치 경찰행정법이 경찰학 전범위인 양 이렇게 함몰이 돼버리고 심지어는 어느 파트를 버린다 이런 표현을 쓰고 공부를 한단 말이죠. 오늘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시험 문제의 생태 환경을, 시험 출제의 생태 환경을 같이 언급을 좀 내가 해드릴게요. 경찰 관련해서 시험이 출제가 되면은 경찰 관련 교수님들이 들어가잖아요. 출제를. 경찰 관련된 행정고시는 행정학과 관련된 교수님들이 인력풀이 짜여져서 들어가듯이, 뭐 법학 관련돼서는 법학과 관련된 교수님들이 인력풀이 짜여지듯이, 우리 경찰 관련돼서는 경찰 관련 과에 있는 교수님들이 아마 인력풀이 짜여질 거예요. 그 중에서 어느 시험은 그 교수님과 뭐 스케줄 뭐, 뭐 조정도 될 수도 있고, 저 뭐 출제 요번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해서 오케이 하면 서로 오케이 해서 출제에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어, 출제하는 사람들의 그 생태를 잘 알고 공부를 해야 돼요. 일희일비하면 안 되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경찰 관련 과에서 공부하는 사람, 저, 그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경찰학 박사나 범죄학 박사나 그렇지 않으면은 뭐 법학 박사 이러신 분들이 여러분들 관련 과에서 어, 가르치, 가르치, 가르치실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 학위를 받을 때에 우리 지금 배우는 내용 중에 경찰 행정학 파트에 해당되는 행정학 파트에 해당되는 쪽에 관심이 있어서 학위 논문을 받고 이런 분들은 만약에 출제가 들어가면 그런 포인트에 또 출제의 그 지엽적인 부분들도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순수한 경찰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또 경찰학에 관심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범죄학을 전공해서 경찰학 박사를 받거나 범죄학 박사를 받는 사람들은 또 범죄학 파트, 우리가 배운 범죄학이나 지역사회 이런 부분들에 또 관심을 많이 둘 거고, 또 어떤 교수님들은 외국 관련 파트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출제가 들어갔는데 외국 경찰을 오 퍼센트 내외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두 문제 정도 내볼까? 어, 세 문제까지 내볼까? 뭐 예를 들면 요렇게 출제하는 분들의 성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번에 요렇게 출제가 됐다고 해서 다음에도 요렇게 출제된다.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물론 출제 기준은 주겠죠. 몇 퍼센트 내외, 몇 퍼센트 내외 어떤 식으로 출제를 해달라, 뭐 위, 위원장이 뭐 있던가 그렇지 않으면 출제 관련 총책임자가 뭔가 기준을 정해서 출제하는 사람에게 제시를 하겠죠. 그러나 그 제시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교수님들이 있는가 하면 말을 안 듣는 교수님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는 내 성향상 출제를 하겠다. 그러나 이제 기출이 이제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 그러면은 기존에 지금 기출이 어떻게 되었는지 보자. 이 참고 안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출제위원이라면 잘 참고하죠. 참고를 딱 해봤더니 어? 내 관심 있는 파트가 이미 출제가 됐네. 그럼 그런 부분들을 저 초이스를 하는 거죠. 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학교에서 전공 필수 삼 학점짜리를 강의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대학교 다닌다 오신 분들은 그 교수마다 뭐가 있어요? 족보가 있잖아요. 족보. 그 속된 표현으로. 그러니까 족보란 게 뭐예요? 교수마다 취향이 있단 말이에요. 취향. 취향. 그러니까 어느 부분을 파트를 좋아하는 취향이 있다고. 그럼 출제를 들어가면 그 취향에 맞는 거를 출제 포인트로 잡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그 출제의 그 환경 생태를 잘 분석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결론은 뭐냐?
다섯 파트를 골고루 기본 베이스 있는 부분은 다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어느 데, 어느 곳을 버린다. 예를 들어 버렸는데 그 버린 파트에 관심 있는 교수가 들어와서 그 부분을 출제를 집중적으로 중요성 있게 했어. 그러면 그 학생은 그 시험에서 떨어지는 거야. 이, 이해되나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렇게 출제가 됐다고 해서 다음에도 그렇게 출제된 그 출제위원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출제의 생태 환경을 잘 여러분들이 분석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일희일비하면 안 돼요. 당연히 경찰행정법도 다섯 파트 중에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야. 당연히 다 배워. 배우는데 과하게 배워서 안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적게 배워서도 안 된다. 요 얘기를 내가 꼭꼭 강조를 해주고 싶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은 이제 벽이라는 게 많이 없어졌어요. 뭐 승진, 뭐 경관, 경위 경채, 그다음에 실무종합 이런 부분들에서 관심 있는 파트들은 어, 될 수 있으면 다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잘 챙겨 봐야 되겠습니다. 요즘 시험에 추세예요, 추세. 그러니까 뭐 일희일비 해가지고 요거 해야 된다, 요거 해야 된다, 잘못된 거야. 다섯 파트를 골고루 기본적인 걸 다 해야 된다는 게 내 결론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다음에 이제 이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들어봐 보면 알겠지만 이 범주 안 벗어나잖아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이미 지금 이 경찰행정법 관련된 내용들도 판례가 필요하다면 판례도 찍어서 올려놨잖아요. 그 그런 것도 필요하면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공부한 것보다 더 하고 싶다. 그때 빨리빨리 챙겨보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어, 근데 너무 과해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되고. 여러분 경찰에서 정보 효용 안 배워요? 형식 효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장 적게 배우면서 최대 효과를 노리면 최고의 수험생이지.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